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G80 가솔린 2.5 터보 이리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21년 11월에 등록해주신 2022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5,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전방 카메라 있고요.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쪽 5.92로 75% 정도 남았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도어 쪽 끝쪽에는 PPF 시공되어 있고요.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6.97로 90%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동일하게 PPF 시공되어 있고요. 네, 이 차량 고스트 도어 작동 굉장히 잘 됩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이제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베이지 시트 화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 마사지 기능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되어 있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5,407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뒤쪽에 전동 핸들 있고요. 작동 잘 되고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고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앞쪽 보시면 HUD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쪽 선루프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 잘 되네요. ECM 룸미러 있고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있습니다. 네, 아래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네, 더 아래쪽 보시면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버튼 있고요. 이제 뒤에 쪽 살펴볼게요. 네, 리어 커튼 탑재되어 있고 작동 잘 되네요. 2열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뒷자리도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이 차량 walk-in 시트 탑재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작동 잘 되고요. 네, 컵 홀더랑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AV 시스템 조작도 가능하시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리어 커튼 조작 버튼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2열도 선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엔진 쪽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살펴보시면 이 차량 무광 wrapping으로 해주셨고요. 본색은 네, 유광인전 참고 부탁드릴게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가솔린 2.5 터보 이륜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